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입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드렸을 뿐이니이다. 다윗이 일평생 왕하면서 성전 지으려고 소원했습니다. 그리고 성전 지을 이 자료를, 물질을 엄청나게 충분히 준비했습니다. 그 백성들과 함께 좋은 것을 성전 짓자고 해서 백성들이 헌금하고 또 왕이 모으고 해서 모아놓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드릴 하나님 받으시는 은혜를 받은 것, 그것이 오히려 감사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아, 복음 실현이죠. 모든 것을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주께서 손에서, 손에서 주의 손으로 주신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인데 어찌 이런 큰 축복을 받게 하십니까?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복이 되는 성공입니다. <clears throat> 기도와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 주신 거 감사합니다. 능력 주시고 축복 주신 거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응답의 그 권능과 그 축복이 모든 흑암 저주의 세력을 꺾고 시대를 살리며 세상을 치유할 능력이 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귀한 자녀들의 신, 인생의 심령과 영혼의 삶과 기업의 새 힘과 권세의 축복이 넘치게 되도록 주님 응답의 문을 이 시간 열어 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능력을 사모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에는 성공한 자들이 많습니다. 음, 출세한 자들 많습니다. 뛰어난 자들 많고 부자도 많고 출세자도 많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어떤 학교에서 수석을 했다, 일 등을 했다 그러면 아주 음, 대단한 거죠. 그런데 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다 합쳐서 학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많은 이, 음, 세계 이만 개 대학이 넘, 넘는다 그러고요. 대학만 해서. 학과는 또 그럼 대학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면 어, 어떤 면에서는 이십 개 학과가 있다 그러면 뭐죠?
이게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그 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는요, 초등학교는요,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에서 일 등, 일 등만, 그 하기 힘든 일 등만 세워놔도 바글바글한 거 아닙니까? 자, 뿐만이 아닙니다. 사업을 하고 어떤 그 분야에 이 두각을 나타내는 인물들 가 정, 정말 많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세상에 이만큼 잘난 사람들이 참 많아요. 못난 사람, 없는 사람은 더 많지만 잘난 사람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성공하고 훌륭하다는, 성공하는 자는 많지고 훌륭한 사람 많지만 뭐는 복이 되는 성공자, 복이 되는 훌륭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복이 되지 않는 성공자가 많기 때문에 세상은 날이 갈수록 그 성공자들로 인하여서 오히려 세상은 더욱더 황폐해지고 전쟁과 기근과 갈등과 고난과 다툼과 분쟁과 거짓이 난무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소망 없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망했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어쩔 때 회복됐냐 이렇게 또 어, 질문하는 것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사실은요, 성공자는 많은데 어떤 성공자? 복이 되는 성공자가 없다. 이런 것과 이스라엘이 왜 망했냐, 어쩔 때 회복했냐, 이 답이 하나입니다. 한 가지 질문입니다. 여러분, 시대에 이스라엘이 그 시대에 복이 돼야 되는데, 너를 통해서 열방이 복을 얻으리라, 복이 돼야 되는데 열방의 복은커녕 열방을 예, 오히려 복을 막고 있는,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복의 문을 열라니까요. 그러니까 포로로 잡히고 노예로 팔리고 외침을 받고 어, 나라가 없어지고 이제 끌려가고 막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정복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냐, 아니면 포로가 되고 속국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냐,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마디로 얘기하면 복이 되는 사명을 놓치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기억하십시오. 인생은 영적 전쟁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복이 되는 성공을 이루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힘과 능력과 우리의 열심으로 되어집니까? 그래야지 될 것 같으면 그건 하나님 나라의 일이 아니죠. 세상 일이죠.
예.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은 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했습니다. 예. 네 믿음대로 되리라 했거든요. 말씀대로 일을 행하시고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뭐만 하면 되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하나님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이것만 넣으면 돼요. 당연히 되어져야 될 당위성. 그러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이십오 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룰 것이냐? 첫째는 항상 기뻐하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 됐어요. 우리가 누군지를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의 일, 이 일을 위해서 구별받은 사탄의 나라, 세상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렇게 선택을 받았고 택함을 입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건 누구도 바꿀 수 없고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뻐해도 됩니다. 그 비밀을, 은혜를 알면, 확신되면, 그러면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받아버리면 항상 기뻐질 수밖에 없다. 두 번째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안 쉬고 밥도 안 먹고 쉬지 않고 기도, 기도하라면 그 말이 됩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목적이 되는 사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왜 성공해야 됩니까? 복이 되는 성공자가 되어야 될 당위성, 이걸 놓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까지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즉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증인되라 했거든요. 복이 되는 성공자의 성공의 당위성을 우리가 확신하면, 그 일로 부름을 확신되면 그걸 놓고 주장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언약적 기도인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는 이 축복 안에 초대받은 것이죠. 자, 세 번째는 범사에 감사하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모든 것이 노예로 잡혀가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도 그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축복에, 축복의 성공의 최상의 가드를 달리는 그러한 최고의 하나님의 지혜의 방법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웠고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렵고 힘들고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 엄마, 엄마 죽었죠. 형들이 비, 음, 이 구박하죠. 죽이려고 중상모략을 꾸미죠. 노예로 팔렸죠. 누명 쓰고 또 감옥에 갔죠. 정말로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럽니까? 정말 되는 일이 없는 것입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되어지는 일 속에 있는 것입니까? 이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죠. 무슨 말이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복이 되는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다. 증인이 되리라. 복이 되는 성공자가 되리라 이 말입니다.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이걸 우리가요 정말로 확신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하든 어떤 형편에 있든 어느 자리에 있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고, 제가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응답을 아십니까? 하나님 나는 누굽니까? 나는 왜 여기 있습니까? 그거 가지고 요셉이 승리했고 그거 가지고 다윗이 승리했고 왜 내가 여기 와야 될 이유 없겠냐? 골리앗 앞에 나가기 전에 그 형들 앞에 하는 소리입니다. 다니엘이, 에스더가 왜 내가 왕비가 됐겠냐? 왜 내가 이 다리오 왕국의 총리가 됐겠냐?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는 누굽니까? 왜 내가 여기 있습니까? 여러분, 절대 주권자의 응답의 인도하심 아래에 있는 것을 믿어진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환경에서 원망 불평이 아닌, 낙심하고 실망한 것이 아닌, 염려하고 걱정한 것이 아닌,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시간표를 바라보는, 진짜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 기도가 되며 이십사 내 인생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이루는 축복 안에 초대받았기 때문에 나의 안고 일어섬이 세상에 복이 되게 하는, 할렐루야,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여러분, 성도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어떻게 출세하고 성공할까, 이러한 사회생활이 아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사회생활이 아닌, 하나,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증인, 이렇게 구별된 거룩하게 선별된 나라의 일을 위해서 뭐가 되면 인생에 내가 부름받은 것을 일이 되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쓰임받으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고, 이 일을 위해 부르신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시간표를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넉넉하고 확실한 누림이 회복되어지면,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입에서, 우리의 찬양에서, 우리의 기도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흑암 저주의 세력이 꺾이는 복음 실현의 역사의 고백이, 찬양이, 어, 이렇게 이 헌신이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절대 여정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면 무엇 때문에 살고 왜 사는지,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사는지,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면 무엇 때문에 구원받았고 내가 이 자리에 왜 있고 하나님이 나를, 내 인생의 결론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되어질 미래를 미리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기독교 아니겠습니까?
다시 얘기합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말 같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정말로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복이 되는 성공, 이 비밀을 미리 응답받은 사랑하는 그리스도 제자 여러분, 이제 거침없이 담대하게 도전해도 됩니다. 항상 기뻐지는 그 생명의 신분의 배경과 쉬지 않고 기도가 되어지는 권세의 누림과 범사에 감사가 되어지는 언약성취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미리 정복하고 서게 되면, 정복자로 이제 확증하게 되면 하나님의 성령의 그 권능의 역사가, 누구도 막을 수 있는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그래서 여러분의 성공과 응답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그 일로 보좌의 일이 이루어짐으로 행복해지는 참 행복과 참 축복을, 영원한 상급을 누리게 되는 복된 인생 될 것입니다. 승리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복된 자리로 초대하신 걸 감사합니다. 복 있는 자의 포지션이 우리 인생이 되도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완벽한 응답을 주셨사오니 이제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가지고 승리하게 되도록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